잘가, 예주야. 아빠 인사해줘. 할 거야? 리틀 키즈 예약하려고 하거든요.
아, 여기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예설이 내일 저기 키즈 클럽 가는 거야. 아니, 아까 한다며. 예주가 계속 키즈 클럽 가잖아. 그래서 자꾸 언니 헤어진다 그래갖고 오늘 예설이도 키즈 클럽 가기로 했어.
그럼 나는 뭐?
예주는 지금 오늘은 진짜 수영 금지.
아니 왜?
피부가 너무 많이 까매져갖고 수영을 지금 우리 연속으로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수영만 했잖아, 예주가. 키즈클럽도 이틀 연속으로 가고. 그래서 오늘은 예주는 오늘 수영 금지, 예설이는 오늘 리틀 키즈.
나 수영도 안 입었는데?
거기는 너는 수영하는 데 아니야. 거기 가면 선생님이 아마 놀아주실 거야.
그래서 오늘은 예설이랑 하루 종일 못 볼 거야, 예설이. 괜찮아?
아빠한테 다 끄집어, 예설아.
괜찮다고? 헤어질 시간. 뭐야, 났네. 오늘은 예설이가 떨어지는 날. 괜찮나요?
여기서 이제 예설이 여기 신발 벗고, 벌써 신발 벗었어.
네, 신발 벗고 여기.
저기 정리, 정리.
네.
예설이가 정리.
大丈夫です。
자, 가자.
大丈夫です。
Mars, I can do red.
가보자.
平気平気ですね。
아, 엄마 금방 올 거야. 여기서 놀고 있어요.
Room number, please.
1, 2, 4, 2.
Okay, please fill out as well. Daddy can writing.
Yeah, we got it.
예설아, 선생님하고 재밌게 놀아. 알겠지?
같이 놀아?
예설아, 인사해줘. <laughs> 예설아, 예설, 아빠 인사해줘.
아니? Bye bye.
바이바이.
Bye bye.
좀 이따 만나.
아빠, 예설이 몇 시에 만나?
예설이?
응.
예설 아직 지금부터 한 몇 시, 최소 4시, 3, 4시간 뒤에 볼걸?
어.
벌써 뭐 예설이랑 헤어진 지 5분도 안 됐는데 벌써 보고 싶어?
아니.
<laughs>
되게 자매가 똑같은 반응이야.
예설이도 그랬는데 사실 언니 찾는 것 같아갖고 물어봤더니 예설이도 아니라 그랬는데. 예주가 심심할까봐 저기 이제 올라가면은 또 준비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올라가서 바로 예약을 할 거예요. 네.
근데 예약은 어디서 하는 거야?
아, 저기 보면은 guest service counter라고 저쪽에 있어.
오늘 서커스 봐?
I want to next speak English help me.
아, 오늘 서커스를 보는 게 아니고 예약을 해야 돼. 서커스도 예약을 해야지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Hello, Happy.
I want to do.
You want to book for circus? Circus? Okay. 왜 말 안 해? 빨리 뭐가 해.
영어학원 지금 1년 넘게 다니지 않았어?
1년 넘게 다녔지. 안 되겠어. Let's speaking English를 신청해야겠어.
싫어.
싫어. 뭐 다 싫어.
싫어.
You want to get your speak English? Yeah.
자, 설명해. 이 배지를 달고 있는 직원들이 있어.
응.
이 직원들한테 가서 영어로 대화를 하면은 스티커를 붙여줄 거야. 이 스티커를 다 붙이면 선물을 준대. 어? 어? 뭔가 PIC에서 일하는 직원 같은데요?
I'm so.
갑자기?
간식 먹고 있어? 데리러 왔어.
데리러 왔는데?
10분 나와.
좀 이따 오라고?
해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See you soon.
See you soon. 엄마 아빠 안녕.
See you later.
어, 보지도 않아?
안녕 들어가. 아빠 진짜 여기 수영 금지야?
오늘 진짜 예주 수영 문제. 지금 피부 탄 거 봐. 어? 까매졌어, 까매졌어. 저 바닥 색깔하고 똑같아, 지금.
아니거든?
오늘은 쉬자. 어?
싫어.
진짜 너무, 너무너무 탔어, 살이. 자, 이번에는
아,
아! <laughs>
뭐라고?
아이고, 뒤에야 이제 가야 해.
진짜 가야 해.
시간 다 됐어. 아, 왜 이렇게 좋아. 내일 또 예약해줄게. 내일 또 오자.
出た？
English.
本当 に出た？
I speak English? Okay. Let me see your passport.
おー、すげえ。もっと？も う一回？
Thank you.
もう一回友達？
What is your name?
どうしたの？
Lisa. I am Maddie. Hello.
모자 어디가? 아, 응. 리사 오빠.
Okay, first question. Can you swim? Swim? Yes?
Okay. Do you know how to snorkel? The goggles and the snorkel? You know how to snorkel? Yes? Okay, now you take passport and you go to Shecky Shack or Skylight and you go front desk. Okay?
오케이.
키즈클럽 재밌었어? 너 내일도 할 거야? <laughs> 이제 뭐 하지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갈까?
아, 수영하고 싶은데 하면 안 되나?
아니야, 예주 오늘 수영 금지야.
앞이 안 보여. 밖에 앞이 안 보여. 어? 비가 엄청 와. 어떡하지?
아, 오늘 수영 안 하려고 그랬는데 밖에 비 와갖고 밖에 나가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다시 수영을 하려고 나왔더니 비가 그쳤어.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예!
아, 수영금지 해제. <laughs> 아, 수영금지가 해제됐어요. 예주야, 좀 전에 진짜 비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왔는데 봐봐, 하늘 봐봐, 또 파래졌어.
예솔아.
근데 이럴 수가 있지?
아직 안 파란데?
저기 봐봐,
여기 파랗잖아. 뒤에 봐봐, 뒤에.
엄청 파래 지금.
진짜네?
응. 야, 진짜 신기하다 여기 밤낮이는. 다행히 그래서 수영 금지가 풀렸는데 기분이 좋나요?
너무 좋죠.
<laughs> 자, 여기가 트램폴린 예약을 하는 곳이야.
Would you like to make reservation? Would you like to book afternoon time? We have next 3 o'clock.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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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Now? Yes, now. Can do.
어.
Okay.
예솔이 왜? 예솔이 왜? 예솔이 너도 하려고? 어? <laughs> 아, 시작도 안 했는데 긴장한 것 같아.
아니에요.
이 정도, 그치? 이 정도쯤이야.
Okay.
예주야, 진짜 끝까지 올려도 되지? 왜 너가 끝까지 올려달라며?
안 돼! 안 돼! 안 되겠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시작.
엄마 끝까지 올려도 될 것 같아.
어?
끝까지 올려도 될 것 같아? 진짜? Very high, please. Jump, jump, jump.
와! <laughs> 와!
날아간다!
예주야, 예주야, 이리 와봐. 예주야, 예주야, 이리 와봐. Full power, full power 가자.
불파!
<laughs> 아우, 시끄러. 아우.
얘 저번에 또 양궁도 하고 싶다 그랬잖아. 그치? 그 양궁은 지금 자리를 이동해야 돼. 저쪽으로 가야 되거든? 자, 가볼까요? 바이바이. Information center를 거쳐서 이쪽 사이길로 오면은 양궁할 수 있는 장소가 나옵니다. 저기 양궁 예약하는 장소.
Yes, 3 o'clock, okay. So you're set already.
오케이.
Okay?
오케이.
So our teacher for archery is...
여기다. 여기가 양궁하는 장소예요.
So for the younger ones, we have this archery plastic. You're gonna repeat teacher, okay? My name is Nikki. Keep it away from your face. So if I demonstrate like this, keep it away from your face.
<laughs>
Let's try again, okay? Yeah, you're doing so good. Okay, let's go try again, okay? This one.
여기 스노클링 투어가 있거든? 이제 여기 kids 풀장을 거쳐서 해변가로 가면은, 자, 여기가 스노클링 beach center입니다. 한글로 친절하게 돼 있는 자, 스노클링 reservation.
Snorkeling tour. Okay, so we have right now for 3:30. The shoes.
바꿔주지. <laughs>
Oh, good. Okay, now all you do you have mask?
여긴 장비도 빌려주는데 저희는 개인 장비를 갖고 왔습니다.
Good, okay.
야, 한참 가야 되는데 벌써
괜찮아.
괜찮아?
가기 전에
자, 여기가 시작 지점이래, 스노클링.
와.
그래서 저기 보면은 저기 깃발이 있는데 저기까지 간대.
Fix mask, okay.
마스크 이제 쓴대. 더워서 벗었어. <laughs>
Come see that jacket.
아.
가자. 그곳이. 예주야.
드디어. 여기 엄청 많아. 되게 안전하게 잘 물고기, 예쁜 물고기 많이 보고 신기한 물고기도 보고 했다, 그지? 와. Yeah. Thank you. Thank you so much.